모를 두 포기 정도면 밥 한 그릇이 나온대요.
여기.
시작을 한 지는 한 지금 3년 됐어요.
잘했어. 그렇지.
생명은 저희와 같이 이렇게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저희처럼 소중한 존재라고
물이 있는 공간이야.
한 생명을 또 자라게 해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
더 누를 거야. 아니.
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즐겁게 아이들과 함께 체험활동하는 거, 이게 아이들한테 얼마나 인성교육의 효과를 내주는지 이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서로 함께 다 잘 키우려는 노력을 하기 때문에 협동교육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과학이나 기타 다른 교과하고도 직접 연계가 되기 때문에 정말 학교에는 필요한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잘 컸으면 좋겠어요.
그래도 뭐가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.
앞으로 무럭무럭 잘 자라.
너네들 희생을 하기 전에 우리가 너네들을 위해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줄게.